빠숑이 파헤쳐보는 부동산 이슈. 반갑습니다. 스마트튜브 부동산조사연구소 소장 김학렬입니다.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연이어 발표됐지만 내 집 마련하기란 참 녹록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즘 거주 지역 상관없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한 일명 청약 청정 지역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그중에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지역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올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한 전국구 청약지가 열네 개 단지 총 일만 사천여 가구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요. 충주, 원주 기업도시, 세종시, 평택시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살펴볼 이곳 내포 신도시가 있습니다. 자, 내포 신도시가 왜 요즘 주목을 받고 있을까요? 지난해 혁신도시로 지정되면서 분위기가 백팔십 도 바뀌었습니다. 내포 신도시라 하면 삼백일만 평 규모, 계획인구 십만 명의 대규모 택지지구인데요. 그동안 그렇게 많이 주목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혁신도시 지정 이후로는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특히 국토교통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서해선과 경부고속철도 구간 연결 사업이 반영되면서 충남 시민들이 그렇게 바라던 케이티엑스 시대를 열게 된 것이죠. 이제 서울까지 한 시간 이내에 진입이 가능해진 겁니다. 여기에 주변 고속도로들도 잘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역 간의 접근성이 좋아지면서 기업들이 하나둘씩 들어오기 시작하고요. 이는 곧 고용효과, 인구 증가, 지역경제 활성화까지 기대해 볼 수 있어 대단한 큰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포 신도시가 혁신도시로 지정됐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앞으로 공공기관 이전에 가속화가 붙으면 밀집된 행정타운 프리미엄까지 확보가 되기 때문에 이런 호재들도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호재들이 나오면 빠르게 반영되는 게 바로 집값입니다. 실제 내포 신도시의 경우 이천이십 년 구월 이후 집값이 무려 일억 원 이상 상승을 했고요. 지금 전세 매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집을 구하기가 쉽지 않다고 합니다. 이천십오 년까지 약 팔천 세대가 분양이 이루어진 후 오 년 만에 아파트 분양이 재개되면서 사람들의 이목이 다시 집중되고 있는데요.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혁신도시로 지정이 됐고 철도 교통망 개선됐고 전국 청약이 가능하니까 당연히 전국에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지금 내포 신도시는 분양시장까지 활기를 띠고 있는 상황입니다. 올해 내포 신도시에 분양을 하는 아파트가 몇 개 있는데요. 그 중에서 주목해 볼 만한 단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지더원 삼 차. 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내포 신도시의 일 차, 이 차를 성공적으로 분양하면서 자리매김을 했고요. 삼 차 역시 엄청난 흥행이 예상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지더원 삼 차의 입지적 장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지더원 삼 차 위치를 보면요. 일 차와 이 차 가까이 있고요. 행정 카페 등의 각종 생활 편의시설과 공원까지 가까이 누릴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요, 주거 지역에 프리미엄을 주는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일자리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지방에서 다른 지역으로 출퇴근을 하는 분들은 적을 거예요. 그 지역에 일자리가 형성되면 그만큼 사람들이 유입이 되고 그럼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거든요.
내포 신도시의 경우 기업들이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첨단 산업단지하고요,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충남대 내포 캠퍼스 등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고용 유발 효과뿐만이 아니라 향후 큰 폭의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런 궁금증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지방은 교통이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사실 지방은 교통이 조금 불편해도 되거든요. 서울처럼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출퇴근을 할 때 자동차나 셔틀버스를 이용하는데, 여기는요, 일단 행정기관들이 인접해 있고 산업단지들도 멀지 않은 곳에 생기기 때문에 직주 근접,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통이 나쁘지 않습니다. 가장 큰 호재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철도망이 개선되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개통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망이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정리해 보면요, 십 점 만점에 구 점 정도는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고요. 이어서 이지더원 삼 차 세대는 어떻게 조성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전 가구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면적만으로 구성이 됩니다. 어, 팔사 타입의 경우 A에서 C까지 구조가 다르게 되어 있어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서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런 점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요, 요즘 건설사들이 앞 다투어서 아파트를 지을 때 공간의 활용도를 높인 혁신 설계를 많이 적용하고 있는데요. 이곳 역시 특화 평면, 와이드형, 광폭 거실, 그리고 수납 공간 등 다양한 혁신 설계를 적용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점들은요, 주부님들이 정말 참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요즘 아파트 하면 커뮤니티 시설 빼놓을 수 없습니다. 예전이랑 달라서 시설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커뮤니티 시설에 따라서 집값이 오르기도 하거든요. 이지더원 삼 차도요, 아이들, 엄마, 아빠까지 남녀노소가 모두 즐길 수 있는 맘카페나 도서관, 게이트 볼 코트 등 각각의 시설들이 알차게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메리트는 이게 아닐까 싶어요. 앞에서도 살짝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내포 신도시가 비규제 지역이기 때문에 정부의 각종 부동산 규제에서 자유롭습니다.
이보다 더 큰 프리미엄이 있을까요? 유주택자들은 물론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고요. 전국 청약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도권 등지에서 투자처를 잃은 수요자들, 투자자들도 눈여겨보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규제 프리미엄은요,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이지더원 일 차, 이 차가 자리를 잡고 있고요. 삼 차까지 분양이 완료되면 굉장히 큰 단지가 형성되기 때문에 이지더원이 내포 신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럼 저는요, 다음에 더 핫한 부동산 이슈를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